목적이 뭡니까? 이제 우리가 이 세상 살잖아요. 근데 늘 말씀드렸지만은 태어날 때는 순서가 있지만은 갈 때는 순서가 없습니다.
아멘.
내일에 뭐 지구의 종말이 온다 해도 뭐 오늘 사과나무 한 그루를 심겠다고 스피노자는 말했지만은 우리의 목적은 뭐냐면은 하늘나라예요.
아멘.
천국을 소유하는 게 목적입니다.
아멘.
천국을 소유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희생해야 되고 이 세상에서 믿어야 되고 주님 말씀에 순종해야 되고
네. 아멘.
주님이 원하는 대로 우리가 그냥 순종, 순종, 그리고 또 남을 나보다 낫게 여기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주님 말씀 다 있잖아요.
아멘.
결론은 뭐냐? 주님의 계명을 잘 지키라 이겁니다.
아멘.
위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옆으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그래서 우리는 정말로 이 남은 세상 이 마지막 때 살아가고 있는데 정말 하늘나라를 기필코 우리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그래서 오늘 이 귀한 말씀 제가 머리를 싸잡매고 야, 세계 열방 찬송교회 아버지 하나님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됩니까?
아멘.
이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아멘.
그래서 자, 영원한 생명이냐 영원한 죽음이냐, 다시 말씀드리면은 천국이냐 지옥이냐, 지옥이냐 천국이냐.
아멘.
저는 이제 어디 가도 말씀을 전해도 천국과 지옥, 지옥과 천국 이 말씀을 늘 많이 전할 겁니다.
아멘.
왜냐하면은 정말로 우리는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교회 다닌다고 다 천국 가는 거 아니란 말이에요. 진실로 하나님께서 딱 마음에 들어야 너는 오케이 <laughs> 천국으로. 우리는 주님 앞에 잘 보여야 됩니다.
아멘.
알곡이 되어야 됩니다. 그렇다면은 늘 성령의 은혜가 충만해야 되겠죠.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성경은 구원에 대한 강한 무서운 경고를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자신을 향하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응? 도대체 주여 주여 하는 자가 어떤 자이기 때문에 천국에 갈 수 없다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주님의 경고를 들어보면은 우리는 더욱더 구원을 확고하게 갖도록 힘쓰고 애써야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첫 번째, 예수님을 주라 부른다고 다 구원받는 것은 아니다.
아멘.
교회 안에서도 구원받는 사람이 있고 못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날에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 그 정체가 분명히 드러날 겁니다. 그것은 바로 거듭났느냐 거듭나지 못했느냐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에 따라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났느냐 아니면 교회는 다니는데도 여전히 아래 제 아래 거하며 옛사람의 모습에 머물러 있느냐 따라서 우리의 구원의 결정이 난다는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말했습니다. 사람이 마음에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로마서 10장 10절 말씀입니다. 구원은 입으로 시인할 뿐만 아니라 마음으로 믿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최고의 은사가 믿음이에요.
아멘.
물론 사랑의 은사도 최고이지만 믿음으로 천국을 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늘나라 가는 거죠.
아멘. 아멘.
그래서 내적인 변화와 인격적인 변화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끊임없이 갈고 닦아야 되는 겁니다. 저나 우리 모두는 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마지막 때에 농부가 알곡과 가라지를 고르듯 거듭난 자와 거듭나지 못한 자를 가려낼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나 우리는 주님의 뜻과 말씀대로 행하여서 모두가 행하는 모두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아멘.
우리 모두는 알곡이 되어야 된다 이겁니다.
아멘.
절대적으로 쭉땡이가 되면 안 돼요.
아멘.
하나님께서는 경건한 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시고, 하나님께서는 경건한 자를 시험에서 건지시고, 이거 다 말씀에 있는 거예요.
아멘.
요한복음 9장 31절, 시편 4장 3절, 베드로후서 2장 9절 이 말씀 다 있는 겁니다. 두 번째, 구원받을 줄 알았던 사람도 멸망을 받을 수 있다. 구원받을 줄 알았던 사람도 멸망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천국에 간 세 사람을 경험하게 된다 그러죠. 많이 들었던 말씀입니다. 그러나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절대로 올 수 없다고 생각했던 사람이 <laughs> 하늘나라 왔어요. 하늘나라 가보니까. 또 두 번째로는 반드시 있어야 할 사람, 반드시 하늘나라에 왔어야 할 사람이 못 왔어요.
주여.
안타깝죠. 세 번째로는 내가 천국에 있다는 사실에 놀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은 정신 바짝 차리고 내일 죽을지 10년 후에 죽을지 20년 후에 죽을지 30년 후에 죽을지 모르는 거예요.
아멘.
저는 분명히 살아온 날보다 살아갈 날이 얼마 안 남았다 이겁니다.
<laughs> 아멘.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떻게 하면 주님 뜻대로 살 거린가. 우리 모두도 마찬가지예요. 정말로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된다.
아멘.
내게 어디 있느냐? 하나님 거지. 그렇지만 또 나에게 맡겨줬기 때문에 내가 굶어가면서 남에게 도움을 주지 못하잖아요. 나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 뜻대로, 주님 뜻대로 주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 건가? 오늘은 또 나에게 뭐라고 명령하시는 건가? 나에게 또 어떤 사명이 주어져 있는 건가? 우리가 감당해서 갑절로 남겨야 된다 이겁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천국에 누가 가느냐? 예수 이름으로 예수 믿고 주님께 철저히 회개하는 사람. 다시 말씀드리면은 모든 죄를 예수의 보혈로 깨끗이 씻은 사람, 회개함으로 예수님의 피로 깨끗이 씻은 사람. 그러니까 우리는 천국에 가는 모두는 철저하게 회개가 돼 있는 사람이 천국에 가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회개하지 못하기 때문에 지옥 가는 거죠. 그래서 모든 죄사함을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이 사함받은 사람이 간다 이겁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은 30냥에 팔고 후회했어요. 회개해야 되는 겁니다. 후회하면 안 돼요. 가룟 유다는 후회했기 때문에 지옥으로 떨어진 겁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예수님 말씀에 의지해서 예수님 말씀을 생각하면서 통곡 기도를 했어요. 회개한 겁니다. 이거 차이점이에요. 가룟 유다와 베드로 차이점. 그런가 하면은 다윗과 사울 왕의 차이점은 뭡니까? 다윗이 죄진 거나 사울 왕이 죄진 거나 어떻게 보면 다윗이 더 악한 죄, 더 잔인한 죄를 졌어요. 그렇지만 다윗은 하나님 앞에 요가 적시도록 피눈물 나게 그냥 회개 기도를 한 겁니다. 그러나 사울 왕은 후회는 했지만 회개를 하지 않았어요. 그 차이점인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밖으로 드러나는 신앙, 그 포장, 거칠의 외적인 모습에 치중을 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태세를 향해 바울은 미리 경고했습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니 이 같은 자들에서 네가 돌아서라. 디모데후서 3장 5절. 진정으로 경건의 능력을 쌓는 일에 열심을 다해서 마지막 날에 주님 앞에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다 하나님 나라 가서 칭찬을 받아야 돼요.
아멘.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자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창세기에 탈출할 때에 소금 기둥이 되어버린 롯의 아내 보세요. 도망가면은 뒤를 돌아보면 안 되는데 세상에 뭐가 그렇게 미련이 많아요. 비단 조각, 비단, 금, 돈. 그러니까 세상 것에 미련이 남다 보니까 뒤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됐다 이겁니다. 그래서 세상 치우치면 안 되는 겁니다. 세상 돌아보면 안 되는 겁니다. 소금 기둥이 되는 거예요. 오늘날도 소금 기둥이 돼요. 자, 세 번째, 지금 이 순간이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는 겁니다.
아멘.
아라비아 속담에 돌이킬 수 없는 네 가지 속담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입 밖으로 내뱉은 말, 두 번째는 할 시위를 떠난 화살, 세 번째는 오래전 과거 생활, 네 번째는 게을리한 기회라고 합니다. 이게 돌이킬 수 없는 속담이에요. 아라비아 속담이 그렇다 이겁니다. 이는 순간순간 최선을 다하고 열심을 다하라는 교훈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하루하루 주님을 위해서 나가야 되는 겁니다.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겁니다. 알기는 아는데 순종이 잘 안 되죠. 예를 들어서 저 아무개한테 너 돈 한 30만 원 있지 않느냐? 주라. 못 주는 거예요. 내가 쓰게 너무나 많은데 나는 지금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근데 그 사람 돈 30만 원 줘버리면 나는 어떻게 해요? 이래서 못 주는 경우가 많죠. 그러나 죽으면 죽으리다 에라 모르겠다 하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명령하면 하나님 백 믿고 뭐 얼마 안 되니까 30만 팍 줘버려 봐요. 엄청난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최선을 다하지 못해 후회를 하는 겁니다. 항상 후회는 뒤따르기 마련입니다. 이런 기회가 또 오겠지. 다음에 잘해야지 뭐. 이렇게 해서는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많다 이겁니다. 우리는 결코 내일을 기약할 만한 존재가 아닙니다. 내일은 내일이에요. 오늘은 오늘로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바로 지금이 최고의 하루입니다. 최고의 날입니다. 미룰 필요가 없는 거죠. 우리 생명은 불확실합니다. 불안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믿음을 가지고 오직 천국, 오직 하늘나라에 내 이름 석자가 기록돼 있다. 이것을 늘 간직해야 되는 거예요. 까딱 잘못하면 죄지면 또 천사를 시켜서 주님은 지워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다 다시 또 얘기하고 정신 차리면 또 기록되겠죠. 그러니까 지웠다가 써줬다가 지웠다 써줬다 그게 반복되지 않게끔 항상 하늘나라 생명책에 내 이름 석자가 기록이 되어서 반짝반짝 빛이 나도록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만물이 가까웠고 마지막 때가 가까웠고 정신을 차리고 이 마지막 기회를 우리는 잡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믿음으로 순종으로 순종으로 주님 뜻을 따라 사랑으로, 뭐 사랑의 은사 저도 구해야 되겠지만은 하여튼 주님이 원하는 대로, 주님께서 인도하는 대로, 주님께서 역사하는 대로 항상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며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내일은 내일이고 오늘은 오늘입니다. 오늘 최선을 다합시다. 여기에 모인 모든 분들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감사드립니다. 아멘.